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하루 동안 모두 4가지 게임에 참가하시게 될 예정이고요. 게임에서 모두 이긴 분들께는 거액의 상금이 지급됩니다. 아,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예, 모두 감당할 수 없는 사고를 치시고 방송 벼랑 끝에 서 계신 분들입니다.
언제?
뭔 소리야, 납치당했는데.
개소리 하지 마.
아, 네, <laughs> 그렇습니다. 아, 아시겠지만 저희가 지금 이 오징어 게임 합방을 어저께 기획을 해가지고 오늘 하루 동안 만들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버그가 굉장히 많고요. 문제되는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경우 발견한 경우는 어쩔 수 없지만 버그가 걸려서 죽었다. 그럼 죽은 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저희가 도구를 도와드릴 수는 없고요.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잠깐 그 라디오님 잠깐 앞으로 나와보실래요?
저요? 왜요?
저희가 하나 이게 중요한 사항이 있는데 요거를 꼭 설명을 해드리고 가야 돼요. 이게 어찌 보면 원작 고증일 수가 있는데 저희가 이게 쏴서 이렇게 죽잖아요.
사람이 죽었어.
이렇게 밴을 당해서 그대로 아웃이 당하는데 저희가 약간 실수를 해서 여러분들이 싸우다 죽어도 그대로 밴 처리가 돼요. 그래서 싸우실 때 꼭 본인이 무슨 행동을 하는지 자각하시고 이렇게 하시고요.
미안해. 총도 아니라
예.
하지 말라가 아니고 자각하시고요.
저희가 그래도 다행인지 이게 원작 고증에 따라서 섭외는 좀 잘 됐습니다. 그래서 1번 경식이 할아버지, 예, 오일랑님 계시고요. 아, 키나리님, 예, 전재준 씨 계십니다. 진짜 트랜스젠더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탑도 모셨습니다. 에디님 손 들어주세요.
네.
합신병자 모셔봤고요. 예, 그러면 이동할까요, 게임하러?
예.
저희가 시간이 없어서 그냥 부수고 가야 돼요. 이런 게임 막
탈락하면 죽어.
그 밴 당하시면 들어오질 못해요. 여러분들 방송이 그대로 끝이 나요.
아, 나 다른 거
예, 좀 주의하시면 되겠고요. 자, 첫 번째 게임, 예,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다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원래라면은 영희가 뒤를 돌아보면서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를 외쳐야 되는데 저희가 시간상 그걸 구현하지 못해가지고 제가 뒤를 돌아봅니다. 제가 뒤를 돌아봤을 때 움직인다! 그럼 죽는 거예요.
알았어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무궁화 꼭지가 핀다고?
벌써 출발했어.
하는 거야, 꼭지라니.
아, 지금 출발 아니야, 출발 아니야.
출발 아니야, 돌아.
아, 네, 여러분들 아직 시작을 안 했어요. 아직 지금 한 분이 밴이 되셨는데 아, 이번 깍두기 처리를 해드릴게요.
이 어깨에 벌이 앉았어.
지금 누구죠? 밴 당한 게 제가 멀어서 시야가 안 보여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냐고. 아니 어떻게 시작도 전에 두 번을 죽어?
라디오님 다시 들어오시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죽었어. 더 퍼스트다.
그 탈락도 그 진행 요원들이 눈치껏 얘가 봤는데 좀 탈락한 것 같다, 아니면 평소에 좀 마음에 안 들었다.
아니
적당히 싸주세요. 예.
그래요? 역시 태무산 오징어 게임 믿고 있었다고.
역시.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졸려.
자, 부장님 노래 부르십니다.
자, 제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외치는 동안 여러분들은 진격 뭐라고 해야 되나 전진하실 수 있고요. 제가 뒤를 돌아보았을 때 여러분들이 움직이면은 그 자리에서 탈락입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얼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고 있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하나 아셔야 되는 게 있어요. 저희가 그 진행 요원들이 지금 활로 쏴서 죽이잖아요.
네.
아까 실험해 보니까 활로 쏘다가 잘못해서 뒤에 있는 사람이 죽을 때가 있더라고.
또 떨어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얘 어떻게 들어왔냐 벌써?
근데 억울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사람들 움직여. 오. 무서워. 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뭐 앞에 뭐야 이거?
아, 지금 제가 보기엔 굉장히 많은 분이 가셨어요. 예, 여러분들 거의 다 왔거든요. 조금씩만 주의하면서. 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거 한 번보다 동반자가 되나요?
아니 근데 왜 영희가 움직이죠?
오, 뭐야 이거 뭐야?
오, 내가 대신한데.
오, 움직여.
멈췄잖아.
막 움직여, 막 움직여. 막 움직이는데?
알겠습니다.